여러분들 이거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하이파이 단기 고점 나왔습니다. 이 코인들은 블랙록에서 언급한 RWA 코인들인데요. 이 리스트에는 우리 하이파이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이번 RWA 1차 사이클에서는 주목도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며 단기적으로는 2,000원 라인에서 만족하고 익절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사이클에서는 주목받을 수 있는 코인인 만큼 재진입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영상 중간에서 우리 하이파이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 날 수 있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는 이번 RWA 사이클 미리 알고 수익 중인데요. 수익 나는 타점 알려드리기 전에 빠르게 정보 받을 수 있는 저희 소통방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어렵게 코인 찾을 필요 없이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지금 가지고 계신 고민, 부족한 수익 전부 해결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수익만을 생각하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당장 급하신 분들은 상단 배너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폴리메시 말씀드린 대로 1,000원 목표가까지 홀딩하고 있고요. 시빅 소식 체크하고 254원 부근 진입하여 하루 만에 60% 수익 중입니다. 우리 멤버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해야 시드가 크게 점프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장에서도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문자 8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10,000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3월 11일 우리 소통방에서 램과 제로엑스 추천드렸으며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함께 잡아드렸습니다. 진입한 지 40분 걸렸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 매매를 시작했을 때 정말 큰 손실을 본 적도 있었고 빚을 진 적도 있습니다. 이런 경험 작게나마 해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결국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매매하다 보니 이제는 빚도 다 갚고 이렇게 꾸준히 수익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매매하며 했던 실수, 잘못된 매매 방법 저도 다 경험해 봤고 제가 했던 실수는 여러분들이 거쳐가지 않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변할 수 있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한 분 한 분 끝까지 함께 매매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좋을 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한다면 불장 수익, 급등 수익은 무조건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저처럼 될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 끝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은 100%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이번 불장 아직 시작도 안 했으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하이파이 일봉을 먼저 체크해보겠습니다. 2,000원 구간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눌림이 나오면서 현재는 하락 중인데요. 전날 50%가량 급등했던 폴리메쉬와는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블랙록이 언급한 RWA 리스트에서 빠지면서 새로운 매수세 유입이 어려운 상황인데요. 현재로서는 우선 매도하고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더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재진입 타이밍은 1차적으로는 일봉상 빨간색 7일선 구간인 1600원에서 노려볼 수 있겠고, 2차적으로는 주황색 31선 구간인 1300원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RWA 사이클 내에서 별다른 이슈가 없다면 이전에 말씀드렸던 300원 목표가에도 매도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하이파이 이번 눌림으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털어내려는 움직임 나올 수 있습니다. 매수가나 매도가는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은 소통방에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고 수익 놓치고 계신 분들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3월 15일 우리 신규 멤버분들을 위한 피스 네트워크 추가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3월 17일 마스크 네트워크 추가 타점 잡아드렸고 하루 만에 목표가 도달했었죠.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는 소통방에서 하락 전 현금 비중을 늘려가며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적힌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희망 연락주시는 분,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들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도움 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